팬분들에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작년에는 뭐 기대를 드려야 된다는 시, 시즌이다 이렇게 당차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는 저희가 아픔을 이제 드리지 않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좀 K리그 원에서 꾸준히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네, 잘 만, 감독님께서 만들어 주실 거기 때문에 선수 대표로서 잘 따라가고 훈련 임하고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걱정도 되지만 뭐 더 설레이기도 하고요. 기대도 크고요. 우리 선수들이 작년에 이 부 리그 뭐 잘해서 우승을 했는데 올해 K리그 원에서 어느 정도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걱정도 되지만 기대도 많이 되고, 음, 또 어, 어떻게든 뭐 일 부 리그에서 오래 버틸 수 있는 팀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또 책임감도 큰 것 같고요. 예, 어쨌든 올해는 조금 어, 여러 가지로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올 시즌 많은 또 변화가 일어나는, 일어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K리그 원에서 또 시작을 하고요. 또 전용구장과 또 클럽하우스가 또 새로 생기는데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또, 어, 경기를 또 관람하기 또 좋은 또 환경이 되어 있으니까 많이 운동장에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면, 어, 우리 선수도 작년에도 좋은 모습 보였지만 올해는 K리그 원이라는 좀 더 어려운 환경에서도 또 팬들에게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파이팅 할까요?
하트 한 번만. 손가락.
네. 옛날부터 이십칠 번이었는데 광주 올 때 십사 번 한번 달아보려고 했는데 후배가 있어가지고 뺏는 분위기라서 <laughs> 이십 번 비어서 이십 번 했습니다. 특별히 의미 있는 건 아니어서 달았던 번호니까 편, 편한 건 있어요. 네.
광주 팬들에게 하트 한 번만.
이렇게 해야 돼요? <laughs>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해야 돼요?
웃으면서.
하나, 둘, 셋.
많이 어색하죠? 손을 아니, 좀 이렇게 하고 좀.
좀 이제 유스에서도 이제 팬분들이 광주FC 올라와서 어색하지 않다고, 옷 입는 거랑 이런 게 아직 어색하지 않다고 편하다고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그 모습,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광주 팬들에게 하트 한 번. 인터뷰하러 가시죠.